나는 북극곰입니다. 기후변화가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. 뽀얀 털을 갖고 있어서, 귀여운 까만 코를 갖고 있어서 당신은 나를 걱정하고 안타까워하지만 당신이 걱정해야 하는 건 내가 아닙니다. 이미 당신에겐 계절은 의미가 없어졌고 이상기후는 더 이상 이상하지 않습니다. 당신이 여행을 떠났던 섬은 잠길 것이고 산불은 계절을 넘어서도 꺼지지 않을 것이며 당신이 알던 강들은 이름만 남을지도 모릅니다. 이것은 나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문제입니다. 그리고 나는 북극곰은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. 하지만 당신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. 지금 북극곰과 우리의 지구에 벌어지고 있는 이 끔찍한 변화를 멈춰주세요. 당신의 손으로 멈춰주세요. 그린피스.